여러분, 흑염소 진액. 요즘 시니어 건강식품으로 정말 인기가 많죠. 하지만 언제, 얼마나, 어떻게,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까에 대해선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노년층에게 맞는 흑염소 진액의 올바른 복용법과 추천 제품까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복용 시기입니다. 흑염소 진액은 아침 식후 30분 이내가 가장 좋아요. 밤새 떨어진 체온과 혈당을 보완해주기 때문이죠. 점심이나 오후 2시에서 4시쯤 마시면 피로가 몰려올 때 활력을 보충할 수도 있습니다. 단, 공복엔 절대 금지. 속이 부담될 수 있어요. 저녁엔 피로회복엔 좋지만 몸에 열이 많은 분은 밤에 열감이나 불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처음엔 하루 한 번 아침 식후, 몸이 익숙해지면 하루 두 번 아침과 저녁으로 나눠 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복용량이에요. 시중 제품 한 포가 보통 70에서 80ml 정도입니다. 하루 한 포에서 두 포면 충분합니다. 기력이 많이 떨어진 분은 2, 4주 동안 하루 두 포까지 가능하지만 그 이후엔 하루 한 포로 줄여 꾸준히 드세요. 많이 마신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오히려 속이 더부룩하거나 열감이 생길 수 있어요. 이제 체질별 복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냉한 체질. 손발이 차고 추위를 많이 타는 분이라면 아침, 저녁 식후로 드셔도 좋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죠. 반대로 열이 많은 체질. 얼굴이 자주 붉거나 더위를 잘 타는 분은 아침 한 번만 소량으로 드세요. 너무 자주 마시면 열이 오르거나 불면이 생길 수 있습니다. 소화가 약한 분은 반포 정도로 시작해서 천천히 늘리세요. 반드시 식사 후에 마셔야 위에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은 무가당 제품을 고르시고 약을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꼭 상담하세요. 복용할 때 이런 팁도 있습니다. 너무 차게 마시지 말고 실온 상태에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홍삼, 인삼, 녹용처럼 열성식품과 같이 먹으면 열감이 심해질 수 있어요. 보양식은 보조 역할이에요. 운동, 단백질 식사, 충분한 수면과 함께해야 진짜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제 추천 제품을 3, 4가지 소개해 볼게요. 김호곤 원장의 흑염소 진액골드. 국내산 100% 흑염소 사용, 전통 약재를 배합해 누린내를 줄였다는 평가가 많아요. 이경재 흑염소 진액원. 고농축 형태라 기력이 많이 떨어진 분께 적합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천호엔케어 흑염소 진액. 맛이 비교적 깔끔하다는 장점이 있어 복용 난이도가 낮아요. 왕실비책 흑염소 진액 초고 함량 부재료를 최소화해 흑염소 본연에 집중한 제품으로 순수 보양식 형태로 추천됩니다.
선택 팁. 위가 약하거나 누린내에 민감하면 천호엔케어처럼 맛이 깔끔한 제품. 체력이 많이 떨어지고 집중적으로 보양하고 싶다면 김호곤 혹은 이경재처럼 고농축형. 첨가물 최소화, 보양 중심이라면 왕실비책 형태. 요약하자면 아침 식후 하루 한 포 체질에 맞춰 조절하면서 꾸준히 2, 4주간 복용해보세요. 그리고 추천 제품 중 본인 체질과 예산에 맞는 제품을 선택해 보시고요. 몸이 가벼워지고 기운이 조금씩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